여러분을 수익으로 인도해드릴 코인나라의 앨리스입니다. 오늘 가져온 종목은 모스코인이고요. 자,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기업에서 비트코인을 재무자산화하는데 선두에 서서 솔선수범하던 스트래티지의 주가는 칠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아마 이에 따라 모스코인을 비롯한 기타 알트코인들의 가격 하락에 우리 홀더님들 지금 많은 걱정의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자, 홀더님들 제발 그런 걱정은 집어치우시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우리 홀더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비트코인의 미래와 우리 모스코인의 가격 전망에 대해서 미리미리 체크를 하셔서 수익만 가져가는 매매를 하시기를 바라는데요. 우리 홀더님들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 코인나라의 앨리스에서는요, 매일 엄선된 종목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보유 기간까지 모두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참고하시기만 해도 시장의 변동 속에서 차분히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월 칠일에 보내드렸었던 종목인 에이셔 같은 경우에는 단 하루 만에 팔십삼 점 삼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다 드렸고요. 팔월 이십육일에 추천드렸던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단 삼 일 만에 백삼십일 점 영칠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팔월 이십오일에 드렸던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도 삼 일 만에 백오십삼 점 칠삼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셨는데요. 이미 오래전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작은 종목 하나하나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시고 계십니다. 만약에 오늘 처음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부담 갖지 마시고 딱 일주일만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할 것은 단 하나, 문자 한 통뿐입니다. 비용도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마음 편히 받아보시고 직접 검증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자, 팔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링크를 받아볼 수 있도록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어제 열두 시 이전에 보냈는데 문자를 못 받으신 분들 간혹 누락의 가능성도 있으니 한 번만 더 보내주시면 내일은 꼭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에 문자 주신 분들은 순차 발송 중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홀더님들, 지금 암호화폐 빨간불, 십만 달러대 추락, 투심 냉각 뭐 이러한 기사 때문에 걱정하고 계실까요? 뭐 비트코인 가격 하락을 하긴 했죠. 자, 이렇게 확실하게 음봉이 나와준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 하락이 지금 지지 라인을 벗어났나요? 자, 이렇게 짧게만 놓고 봐도 이 라인을 찍고 나니 다시 이렇게 반등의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넓은 흐름으로 한번 볼까요? 저는 이 지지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보는데 어떤가요? 이 강한 지지 라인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 코인나라 앨리스 홀더님들이라면 이러한 일반적인 조정에 일희일비하면 된다, 안 된다? 네, 하면 안 됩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이러한 하락 속에서도 매수 전략을 지속해 오고 있어요. 확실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홀더님들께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있죠. 절대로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매매를 하지 마셔라. 사람들 눈치 보면서 감정에 치우쳐서 매매를 하지 마셔라. 그냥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보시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충분히 지금보다 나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사가 뜨는 이유, 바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관계성을 잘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시장의 구조적 측면에서 비트코인은 기준 자산입니다. 대부분의 거래소에서 알트코인의 거래쌍은 비트코인이나 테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즉 알트코인의 상대적 가치는 비트코인 가격에 크게 의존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기관이나 고래들은 비트코인으로 진입해 시장의 방향성을 확인한 후 수익 일부를 알트코인으로 옮깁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상승을 해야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확산이 되어 자금 순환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뜻이겠죠. 투자 자산 심리 측면에서는요, 비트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안전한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시장이 불확실할 때는 알트코인보다는 비트코인을 선호하고 비트코인 상승으로 안정감이 형성이 돼야 알트코인에 대한 모험적 자금이 풀리게 되죠. 비트코인의 강세는 곧 암호화폐 전체 시장이 살아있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이 심리적인 신뢰가 확산이 되면서 알트코인에도 매수세가 따라 붙게 되고, 정리를 하자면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안정적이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 알트코인의 강세가 계속해서 반복되기 때문에 비트코인 상승은 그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든지 너무나도 중요한 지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님들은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만 보시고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물론 영상을 보시는 입장에서 정말 믿어도 될까 하는 고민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투자 과정을 항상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 계좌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듯이 종목별로 다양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일부 종목은 이미 수익 실현을 마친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리플의 경우 육백 원 초반대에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차근차근 모아오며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지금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확정했고 나머지 일부는 추가 상승을 위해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 전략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에는 리플과 연동되는 흐름을 참고해서 적절한 구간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투자 규모를 무리하지 않고 조절했기 때문에 지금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제가 이렇게 종목을 선정하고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었던 이유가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시간 시장의 데이터, 고래들의 움직임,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종합적으로 활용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결과입니다. 이런 분석과 전략은 혼자서 공부하면서 바로 적용을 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저는 제 채널을 통해서 매일 시장의 이슈, 단기 매매 포인트, 그리고 주목을 해야 할 종목들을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제시된 전략을 참고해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시죠. 결국 투자에서 중요한 건 혼자서 무작정 맞히는 것이 아니라 검증된 기준과 전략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실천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그 흐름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아, 나도 이런 정보 꾸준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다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텔레그램 채널에 무료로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없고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매일 정리되는 이슈와 전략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혼자 투자할 때보다 훨씬 편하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지금도 이미 천이백 명이 넘는 분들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혼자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안전하게 준비된 정보 받아보시면서 나만의 기준도 세우시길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도 들어오시면 아, 이래서 다들 함께 하는구나 하고 금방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